네, 어, 분석 쪽 어, 저번에 탐색까지 해서 진행을 했고요. 어, 이제 어, 데이터 마이닝 기반 어, 데이터 분석과 시각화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ATA SCIENTIST 실무과정 다섯 번째고요. 네. 데이터 마이닝 기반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입니다. 음, 이 데이터 마이닝 기반 데이터 분석을 하기 전에 통계 기반 데이터 분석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초가 됐고, 시각화도 어, 탐색적 데이터 분석을 해보면서 어, 어느 정도 간단한 음, plot이라든가 어, 뭐 상관 이런 거에 대한 그래프 plot을 그려봤기 때문에 기본적인 기초가 어느 정도 이제 다져졌 거다라는 그 가정하에서 이제 실무에서 빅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어, 에이디피에서 어떤 식의 분석 방법론과 실기를 실습을 하는지에 대한 과정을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학습 목표를 먼저 잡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비즈니스에 우리가 빅데이터 분석을 활용하고 어, 그 머신러닝 기반, 그러니까 데이터 마이닝 기반과 머신러닝 기반에 대한 개념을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릴 건데요. 그거에 대한 어떤 음, 뭐 개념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통계 기반 분석과 데이터 마이닝 기반, 그리고 머신러닝 기반의 차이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 전에 비즈니스 목표와 전략 및 방침에 따라서 어, 우리가 어, 데이터 마이닝 기반의 데이터 분석을 도입하고 어떤 전체 프로세스를 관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통계 기반의 데이터 분석과 머신러닝 기반의 차이와 활용 목적을 이해하고, 통계학 기반의 데이터 분석과 머신러닝 기반 또는 데이터 마이닝 기반의 데이터 분석의 차이와 활용 목적을 이해하고 그 활용 목적에 맞추어서 머신러닝 기법의 적용 필요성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해결하고자 하는 이슈 이런 것들을 제안을 하고 거기에 맞는 데이터 구조의 어떤 설명과 패턴화에 적합한 머신러닝 기법을 적용하고 선정하고 적용 절차를 계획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수립된 계획에 맞춰서 데이터 분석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수록 문서화하고 구성원에게 공유를 또 해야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데이터 분석하고자 하는 목적 및 데이터 세트 특성에 따라서 머신러닝 기법의 적용을 위한 훈련 데이터 세트와 테스트 데이터 세트를 분할 기준을 판단할 수 있으셔야 하고요. 까지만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립된 분석 계획에 따라서 정확한 분류나 예측 모형을 위해 적합한 머신러닝 기법을 우리가 적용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분류인지 이제 지도학습이냐 비지도학습이냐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하셔야 되고요. 그런 거에 따라서 어, 연속형 목적 변수인지 그리고 반응형인지, 그러니까 연속형 목적 변수가 주어진 경우 이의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수치 예측 모델과 분석, 분류 모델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수치 예측 모델과 분류 모델을 주로 지도학습에서 우리가 많이 다루고 있고요. 기타 비지도학습에서 이제 clustering과 연관 분석 쪽, 그리고 주성분 분석, 시각화 이런 쪽으로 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비지도학습에서는 군집화, 다양한 군집화 기법을 적용해보고 우리가 최적의 군집화 기법을 선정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율주행 자동차 프로젝트를 그 전에 했던 게 있어서 그걸 계속 기반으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데이터와 이 분석 방법론을 그 연결시켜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빅데이터 분석에 대한 어떤 기본 정의와 활용 범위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용할 기술들을 좀 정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습을 전에 했던 거에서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우리가 기술들, 수집과 적재, 그리고 탐색까지 진행을 했고요. 이제 분석에 대한 걸 하기 전에 우리가 통계 기반 데이터 분석을 좀 알아봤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이제 실습을 하고 이론과 실습을 같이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존에 우리가 설치했던 그 빅데이터 하둡을 한번 다시 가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추얼박스에서, 그죠? 예. 서버 일 예, 실행, 실행시키시고요. 서버 이도 실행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네, 서버 쓰리도 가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일은 가동이 됐고요. 그 다음에 네, 서버 이와 네, 서버 쓰리, 네, 서버 이도 가동이 됐고요. 그 다음에 서버 쓰리 가동하겠습니다. 그래서 PuTTY로 접속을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고요. 서버 일에 접속하고 네, 화면을 좀 확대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Cloudera가 Cloudera 에스씨엠 서버 status를 확인해 보신 후에 가동 중이면 바로 크롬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요. 좀 그 전에 어, 전용 데이터 마이닝에 대한 개념과 어, 머신러닝 데이터 분석 요거에 대한 정리를 좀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어, 우리가 어, 빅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한 빅데이터 분석에 대한 어떤 어, 기본적인 음, 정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게 결국 이제 business analytics라는 거에 대한 정의를 좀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정형 데이터 마이닝이다 라고도 하죠, 그죠? 예, 예측 모형과 분류 분석 요거에 대해서 먼저 좀 해보도록 하고, 자율주행 데이터로 우리가 또 다양한 실습과 또 실무에서 했던 다양한 분석 방법론들 이런 것들을 이론과 실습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비에이다 라고 합니다. 그죠? Business Analytics다 라고 해서 비에이다 라고 약자로 많이 하고요. 음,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량적인 그런 데이터를 산출하는 업무이자 기술입니다. 이 용어는 사용하는 기관에 따라서 좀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언론사가 좀 변화를 겪고 있죠. 디지털 어떤 패러다임의 기로에 놓여 있어서 신문사들이라든가 언론사들이 디지털로 다 지금 전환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 하나의 예로 영국에서 타블로이드 신문이라는 인터넷판을 출시하기 전에 신문에 어떤 이미지를 더 어떤 이미지를 넣었을 때 더 호응을 많이 이끌어내는가, 이런 거에 있어서도 어, 이미지 자체를 넣는 거에서도 상당히 분석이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좀 음, 요즘에 이제 신문사들이, 그죠? 디지털 전환을 하고 있는 데 있어서 이런 지면을 갖다, 그죠? 지면을 할애하는, 할애하는 데 있어서도 어떤 이미지가 광고에 그 광고주들을 적합하게 끌어모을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이미지를 이제 고민을 했고요. 독자층 분석도, 그죠? 이제 진행을 했다라는 거죠. 데이터 마이닝이라든가 이런 걸로. 그러니까 블루컬러층을 이제 대상으로 해서 신문에서 고양이라든가 개 혹은 원숭이 중에서 어떤 이미지가 더 많은 호응을 이끌어내는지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실험 자체도 분석이라고 여겨지는 거고요. 워싱턴 포스트지 있죠? 워싱턴 포스트지에서는 음, 상당히 영향력 있는 어떤 그런 워싱턴 포스트지 영향력 있는 독자층을 가지고 있죠. 그런 독자층 자체가 어떤 사람들이냐라는 건데, 거대 방산업체에 관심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신문에 항공모함, 항공모함 그런 광고를 접하게 됩니다. 그죠? 요즘은 이제 신문에서 기사라든가 그 다음에 뭐 씨엠에스가 있어요. Content Management System이 있어서 어, 이런 것도 기사에 맞는 광고가 적합하게 연계가 돼서 에, 광고 효과를, 에, 결과를 디지털로 다 전환해서 광고주에게 뭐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 어널, 구글 어널리틱스라는 것도 있고요. 기타 마케팅이라든가 뭐 요즘에 에, 다양한 에, 언론, 언론에 연결되어 있는 기사들, 광고들 이런 것들도 다 디지털 마케팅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결국 이제 시간과, 그죠? 예, 위치, 구독자 가입 정보를 분석해서 추적한다라는 거죠. 예. 구글 어널리틱스 같은 경우는 키값을 넣어놓고 이벤트, 어, 마케팅으로서 우리가 이제 독자들을 이제 캠페인을 벌이죠. 예, 어떤 그 광고주들이 캠페인을 하게 되면, 음, 그 광고주가 이제 제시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목표, 목표치가 있습니다. 웹사이트에 뭐 채널에 가입, 독자들을 가입시킨다든가, 아니면 어떤 소규모의 목적을 달성시키기 위한 다양한 이벤트를 하는데, 이때 이제 키값을 넣어요. 독자들마다. 그래서 어떤 어, 들어와서 얼마나 활동을 했고, 그런 활동들을 얼마나 유지를 했고, 매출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가 라는 음, 구글 어널리틱스라는 그런 툴이 있죠. 그런 걸 통해서 다양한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독자가 이 신문을 구독하는가, 그런 시간대와 위치와 어, 구독자 가입 정보를 분석해서 추적한 후에 그런 신문을 통해서 뭐 해당되는 독자에게 타겟팅하는 광고가 또는 광-, 기사가 제공이 되는 그런 신뢰를 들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이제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음, 비즈니스 분석 방법론이 있었는데, 이거는 용어가 좀 이제 정리를 해야 됩니다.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얘는 이제 비아이다라고 하죠.
과거, 그죠? 과거 상황과 현재 상황을 이해하는데 어쨌든 위한 데이터 시각화 및 reporting이죠. 이제 환경이 데이터 패러다임이 이제 데이터 기반으로 바뀌었고, 어, 머신러닝 기반의 어떤 그런 환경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에 그러니까 통계 기반에서 어떤 그런 이론이 있죠. 그런 이론이 이제 데이터 양이 십만 건 이상이면 이제 데이터 마이닝으로 이제 넘어간다라는 겁니다. 데이터 마이닝에서는 이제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이 있는데, 에, 여기에서도 지도에는 이제 분류가 있고, 그죠? 회귀가 있죠. 그 다음에 비지도학습에서는 clustering 있죠. 연관 분석. 여기서도 이제 에, 머신러닝 기법들이 이제 다 이제 같이 공유를 하고 있죠. 데이터 마이닝 기법에서 썼던 방법론들을 머신러닝 기법에서도 머신러닝 기법에서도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머신러닝에서는 주로 예측, 예측을 위한, 그리고 자동화, 뭐 이런 기법들이 주로 많이 얘기가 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강화학습이라든가, 뭐 전이학습, 뭐 영상, 영상인식, 그 다음에 음성인식, 그리고 뭐 텍스트 마이닝을 기반으로 해서 요즘에 뭐 알엔엔인가 엘에스티엠 같은 그런 방법론들이 많이 나오면서 씨엔엔, 이미지 쪽에서는 씨엔엔, 예, 이런 쪽에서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데, 거의 이론이 데이터 마이닝에서 쓰는 이론과 거의 흡사하게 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통계에서 있는 기초 이론이 다 데이터 마이닝과 머신러닝 기반의 예측을 위한 어떤 그런 자동화, 그런 쪽으로 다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런 기반 어떤 이론들을 바탕으로 해서 실습에, 실무에서 진행됐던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을 분석하면서 그걸 다시 한번 이제 R과 파이썬으로 진행을 해보는 그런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할, 할 겁니다.